아, 고추밭 말장박기를 하고 있습니다.
고추 농사가 굉장히 일이 많아요.
아, 고추를 심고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이제 말장을 박고 저 줄을 쳐줘야 되거든요. 고추가 풀어지지 않게. 예, 그 쳐줘야 되는 일이 이제 굉장히 큰 일이에요. 근데 이 말장을 튼튼한 걸로 박아야 돼요. 그 말장이 튼튼하지 못하면은 어, 중간에 이제 여름에 태풍 불고 그럴 때 바람 많이 불 때 싫어져요. 예, 또 고추는 많이 자라는데 말장이 또 부실하면은 아주 낭패를 당할 수가 있거든요. 그때 가가지고 새로 좀 보강을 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어, 처음부터 이 말장을 튼튼한 걸로 박아야 되는데, 에, 말장은 저 하우스 파이프가 굉장히 좋아요. 하우스 파이프를 이제 음, 길이가 땅속으로 한 이십, 이십 센티미터 이상 들어가게 하고 지상으로 한 백칠십 정도는 돼야지만, 어, 아주 튼튼합니다. 아, 요 지금 말장 박는 그, 그 도구가, 아, 요런 것들을 이 철물점에 가면 한 사만 원 정도 될 거예요. 그렇게 파는데 너무 약해요. 그래서 잘 안 박혀요. 그래서 집에서 되게 아시바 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말장 박는 거를 뭐 그 만들죠. 용접을 해 가지고 어, 위쪽에다가 이제 커다란 쇠붙이나 아령 그 대가리 같은 것들을 놓고, 어, 그거를 용접을 해 가지고 무거운 걸로 이렇게, 예, 파이프를 연결해 가지고, 어, 내리치면은, 어, 이게 고추 말장이 아주 잘 잡, 저기, 박아져요. 말장 박는 저 간격은 고추 네 개당 보통 한 말장 하나씩은 박는 게 좋아요. 네 개당 하나씩 박는 게 좋아요. 지금, 어, 일하시는 분들이, 에, 그 눈에 보이죠? 이분들이 아, 그 일, 일손 도와주기를 해러 오셨어요. 일손 도와주기, 어, 평택 이암대에서 지금 나오셨는데, 아, 직업군인들 되시던 분으로서 아주, 예, 그, 어, 연세도 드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열심히, 예, 말장을 파고 주고 있습니다.
고추를 심은 지 지금 한, 한 십 일 정도 지났습니다. 십 일 정도 지나가지고 말장을 박고 있어요. 고추 말장 박는 일이 쉬운 건 아니에요. 아, 굉장히 힘들어요. 아, 지금 말장 박는, 아,
이 말장 박는 게 굉장히 힘-, 힘들어요. 뭐 쉬울 것 같지만은, 어, 이거 무거운 거로 탕탕 내리쳐야 되니까 이게 굉장히 힘들어서 번갈아 가면서 교대로, 어, 말장을 박고 있습니다.
말장 박는 도구가 있죠. 아, 옛날에는 망치나 이런 걸로 박았는데 <laughs> 힘들죠? <laughs> 천천히 하셔.
아, 이거 말장 박는 거를 없는 분들은 집에서, 어, 한번 만들어도 좋아요.
교대를 하셔야 돼, 교대로. 네, 이렇게 끼워가지고 한 다섯 번 정도
굉장히 좀 묵직해야지 말장이 잘 박힙니다. 이렇게 한 네다섯 번, 어, 때려주면은 말장이 잘 박혀요.
세다섯 번. 너무 많이 박아도 빼기 힘들어요. 너무 많이 박으면 빼기 힘들어요.
어, 바뀌, 근데 이제 너무 시-, 막 깊게 박으면 나중에 뺄 때 또 굉장히 힘들어요.
그런 거 한 네 번 정도.
아, 그래서 이제, 아, 이게 바꿔놓고 태풍을 견딜 수 있어야 돼요. 어, 고추 같은 게 많이 자라면은 그 이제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, 아, 좀 튼튼한 걸로, 어, 말장을 박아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말장을 박고 나서, 어, 고추가 흔들리지 않게 맨 밑에 부분은, 어, 각 그 이제 그 고추끈으로 어, 연결을 하고 나서, 어, 하나하나 흔들리지 않게 또 아주, 어, 세밀하게 고추를, 어, 그 지지를, 지주를 해줘야 됩니다.
교대, 교대, 쫄따지 말고 교대.
아, 하여튼간에 이 말장 박는 일 혼자 이거 한, 한 천 개 정도 박아야 되는데, 아이고, 굉장히 그 고민을 해봤는데 이렇게 와서, 어, 말장을 박아주시니까 너무 고맙습니다.
예. 예. 아니요, 남는 건 좀 있을 거예요. 남는 건 다 싣고 저쪽에 고추밭이 또 있어요.
아, 올해도 이제 고추 농사가 시작됐는데, 고추 농사는 마라톤 마라톤 경주 같아가지고, 어, 잘 간다고 정말 뛰지 말고 못 간다고 쉬지 말고,
힘드신가 보다.
그냥 봉 잡고 하는 거.
제일 중요한 게 이제 탄저병이거든요. 탄저병. 탄저병만 안 걸려도 돼, 괜찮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담배나방도 마찬가지죠.
됐어, 그만. 너무, 너무 많이 하면 나중에 뽑기 힘들어요.
하여튼간에, 예, 이제 고추 농사가 시작됐으니까 여러분도 올해, 예, 시작부터 열심히 하셔가지고 고추 농사
하나, 한 번 더. 그 정도. 한 번 더.
그 흙 묻어 있는
대박 고추 농사
네, 됐어요.
데까지는 더 해야 돼.
지으시기 바랍니다. 아, 지금까지 꿈과희망농장에서 고추 말장 박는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.
어, 그만해, 그런 거.
시청해 주셔서, 어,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.